자기가 자기 입으로 요즘에 자기가 뉴진스 스타일이라고 하거든요? 뉴진스 알아요? 자기가 오늘 하고 온 스타일이 뉴진스 스타일이에요.
술 마시고 온 거예요? 아니 물어봐야 되니까.
네.
그때로 돌아가고 싶고 어린애들 보면은 나도 그런 때가 있었지. 안타깝죠.
아, 그래요?
네, 응원해줘야죠.
젠님이 뉴진스 스타일이에요.
뉴진스요?
네.
올드 진스 아니고요?
올드 진스. <laughs> 올드 진스. 나이가 많든 아니면 어리든 지금 트렌드를 따라가고 또 그 요소 요소를 뽑아내서 나한테 접목시켜보고 뉴진스 스타일이든 다른 스타일이든 어떤 스타일이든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그런 요소 요소들을 조금은 따라해보고 조금은 도전해보고 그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평소에 뉴진스 좋아하나요?
아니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AMI J입니다. 오늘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작심삼일이 아니라 오늘도 브이로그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좀 이렇게 회의를 했는데 정리정돈을 제가 이제 하지 못해서 회의에 대한 내용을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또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좀 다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곧 이제 나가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제 뭐 장비 점검도 해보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장비 점검을 좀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반가운 얼굴이 있어요. 반가운 얼굴. 젠님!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근황 토크.
저는 잘 쉬다가 더 파이팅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네. 아, 그래요?
네.
요즘에 자기 이제 뉴진스 닮았다고.
<laughs> 무슨 소리세요?
<laughs> 아니, 아까 저한테 그랬잖아요. 요즘에 자기 뉴진스 스타일이라고. 요거.
아니.
여러분들, 자기가 자기 입으로 요즘에 자기가 뉴진스 스타일이라고 하거든요? 평소에 뉴진스 좋아하나요?
아니요.
자, 오케이, 확인 체크. 젠님이 돌아왔으니까 다양한 센세이션한 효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워낙 디자이너 출신이다 보니까 너무 워낙 잘하죠. 햄버거 맛있게 다들 드셨어요? 잠깐 인터뷰 가능한가요? 그 젠님이 복귀했는데 뉴진스 알아요? 자기가 오늘 하고 온 스타일이 뉴진스 스타일이에요.
술 마시고 온 거예요? 아니 물어봐야 되니까. 제정신인지 먼저 물어보고 그다음에 이제 대책 방안을 고민해봐야죠.
네. 오늘 꾸미고 온 스타일이나 헤어스타일이나 옷 스타일이 요즘에 이제 대세인 뉴진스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네. 그냥 아줌마의 꿈인 거죠.
네.
그때로 돌아가고 싶고 어린애들 보면은 나도 그런 때가 있었지. 안타깝죠.
아, 그래요?
네, 응원해줘야죠. 그렇게라도 따라하고 싶고 그렇게라도 어려 보이고 싶고 그게 항상 여자들의 워너비잖아요.
네. 네. 네.
응원해.
평소에 뉴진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뉴진스 이쁘죠.
네. 뉴진스 멤버 중에 누구 제일 좋아해요?
누가 있는지도 몰라요. 네. <laughs> 하이프 보이.
아, 운동했어요?
네, 노래는 알아요. 오늘요? 오늘 안 했어요.
왜?
오늘 늦게 일어났어요.
그 어저께 닭 먹고 체했다면서요?
엊그저께.
네.
네.
괜찮아요, 이제?
네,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건강 잘 챙기고 멋있네요. 잘생겼어요. 저희 얼굴미남 1위. 얼굴미남 원조 여기 있죠. 잘 돼가고 있나요? 그 오늘 젠님이 뉴진스 스타일이에요.
뉴진스요?
네.
올드 진스 아니고요?
올드 진스.
올드 진스. 요즘에 꽂힌 거는 햄버거랑 치킨 너겟인데 맛있는 거 먹고 파이팅 하는 게 어떤 기본적인 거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제 또 운동도 하고 샐러드도 먹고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겠죠? 너무 극한으로 다이어트를 몰아가기보다는 조금씩 밸런스를 맞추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고 계시는 분들 너무 극한으로 몰아가지 마시고 또 너무 막 자기 자신을 옥죄지 마시고 그냥 조금 뭐 오늘 치킨 먹고 싶으면 치킨 먹고 좀 이렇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오늘 이제 저희 멤버가 우스갯소리로 오늘은 자신이 뉴진스 스타일이다, 뉴진스를 아냐 이제 저한테 묻더라고요. 뉴진스를 알죠. 왜냐면은 많은 미디어 매체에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뉴진스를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우스갯소리로 여자 멤버가 저에게 자기의 스타일이 오늘은 뉴진스 스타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가 많든 아니면 어리든 지금 트렌드를 따라가고 또 그 요소 요소를 뽑아내서 나한테 접목시켜보고 뉴진스 스타일이든 다른 스타일이든 어떤 스타일이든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그런 요소 요소들을 조금은 따라해보고 조금은 도전해보고 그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같이 셔츠만 입고 조금은 단정하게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뭐 어떤 다양한 연출이나 시도는 해보지 못하고 있는데, 자유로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요즘 떠오르는 아이돌들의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해 보면서 나이가 많으면 어떻습니까? 다양하게 소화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은 요즘에 핫한 뉴진스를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남자분들은 어떤 아이돌이 핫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은 아직까지 방탄인지 BTS인지 모르겠고, 수많은 사업가들이 어떤 정장이나 셔츠 이런 거 말고 캐주얼한 자리에서 어떤 스타일을 하고 있는지 갑자기 문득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들은 업무 환경 외에 정말 찐으로 업무를 하고 개발하고 할 때는 추리닝이든 뭐든 이렇게 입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환경에서 어떤 옷을 입고 하는지 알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나는 어떤 스타일의 옷, 어떠한 스타일을 추구하는지 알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까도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장거리를 가던가 아니면은 자기가 운전을 해서 장시간 어디를 갈 때 졸음운전하거나 잠깐 이제 사고 날 수 있으니까는 피곤하면 잠깐 눈을 붙이라고 했거든요. 스타트업도 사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을 쭉 긴 레이스와 긴 호흡으로 빼야 되는데, 잠깐 피곤하고 잠깐 체력적으로 되지 않으면은 잠깐 회의실에서 눈을 붙이고, 아니면은 이제 휴게 공간이 있거든요. 휴게 공간이 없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휴게 공간이 없는 사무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는 지하 주차장에 가서 자신의 차나 아니면은 뭐 선배님 차나 아니면 주변 동료 차량에서 잠깐 눈 좀 붙이고 프로젝트를 끌고 나갔던 것 같습니다. 너무 피곤하고 막 코피 쏟고 막 정신이 아찔한 가운데서 계속 실수를 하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잠깐 30분 정도 1시간 정도 눈을 붙이면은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사우나를 가거나 집에 가서 그냥 잠들어 버리면 <laughs> 푹 잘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체력적으로 좀 지치고, 그리고 몸은 좀 적응을 하면은 좀 그렇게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눈을 붙이고 또 깨어나면은 자신의 프로젝트를 좀 촘촘하게 이어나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시공간을 뚫어서 정말 도약할 수 있는 좋은 솔루션의 사업의 로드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없다고 업무 많다고 내 환경은 왜 이러지 생각하지 마시고 잠 줄이고 어떤 개인 간의 동선, 사소한 동선 줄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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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무리하면서 밤을 새고 그 다음에 또 건강도 해치고 그 다음에 또 제때 못 챙겨 먹고 너무 그렇게 무리하면서 그렇게 하기보다는 내가 버틸 수 있는 루틴을 짜고 내가 긴 호흡으로 길게 프로젝트를 하다가 하차하고 프로젝트를 하다가 뭐 포기하고 막 그러면은 조금 아깝잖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나만의 루틴을 잘 만드시고 긴 호흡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인맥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사업할 때 인맥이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 뭐 이거를 어떻게 정의할 수 없지만 인맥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제 모 대형 엔터테인먼트의 이사님들을 알고 지내면 좋을 거다고 생각을 해갖고 잘했죠. 근데 그 이사님들 100명 있다고 칠게요. 지금 제가 연락하는 이사님은 10%밖에 안 돼요. 왜냐? 내가 준비가 되고 또 나와 같은 장르에 스며들면서 겹치면서 할 수 있는 분야가 따로 있어요. 다시 한번 인맥에 대해서 정리하자면은 내가 준비가 안 됐는데 인맥이 많고 그 다음에 연락처만 많아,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연락처가 아무리 많으면 매일매일 어떤 그 많은 연락처 그 분들이랑 소통하고 연락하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말인데 인맥에 대해서 또 따로 제가 다뤄보려고 하는데, 인맥은 내가 준비가 되고 내가 어떤 업무 툴에 대해서 완벽히 준비가 되고 그 시장에 진출하고자 할 때 내 사업 전술 전략에 확장할 수 있는 발화점이 될 수 있는 끝 지점에 인맥이 중요합니다. 준비가 안 되셨으면 인맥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하고 계시는 업무 툴, 지금 뭐 실력을 쌓고 계신다고 하면은 거기에 충분히 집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아시겠죠? 카도님 들리시나요? 아, 터널 비전? 요즘에 뭐 재미난 일 없나요?
요즘에요?
네.
요즘에 모범택시 재밌더라고요.
아, 재미난 건 없어요?
재밌는 일이요?
네.
아, 재밌는 일은 대표님 매일 보는 거?
네. 저요?
네.
저 재밌어요?
네.
어떤 게 재밌죠?
그냥 보고만 있어도 재밌어요.
아.
네.
어떤 날은 파이팅이 넘치고 매일 파이팅이 넘칠 수 없죠. 그냥 어느 날은 파이팅이 좀 안 나오고 하지만은, 레오님은 매일 파이팅이 넘쳐요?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저는 매일 파이팅 없습니다.
파이팅이 아, 없어요?
없습니다. 네.
MBTI 뭐죠?
MBTI INTJ입니다.
I? I? 아, I예요? 네.
E였는데 이제 성사무에 와가지고 I로 바뀌었습니다.
아! 아!
아!